안녕하세요. 한복튜브의 달토끼예요. 예쁜 나비수술이 포인트인 생활한복 치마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. 입었을 때 오른쪽 옆구리에서 고름이 예쁘게 묶이게 될 거예요. 고름은 긴 고름과 짧은 고름으로 되어 있고 허리 단이 허리를 한 바퀴 반 정도 감싸서 허리를 깊게 감싸줄 거예요. 치마의 안쪽을 보시면 한쪽으로는 고름, 앞쪽으로 보이는 허리단, 감싸지는 허리단, 또 긴 고름이 함께 달리게 되어 있어요. 치마 길이는 무릎을 덮는 정도로 해서 적당한 길이로 정했고요. 치마의 폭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폭으로 해서 안정감 있게 감싸도록 할 거예요. 치마의 끝부분을 보시면 물겹 바느질이라고 해서 전통 바느질로 안감과 겉감을 합봉하도록 할 거예요. 치마의 겉면이에요. 치마의 허리단은 육 센티미터로 할 거고 주름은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로 조금 좁은 느낌으로 갈 거예요. 치마의 원단은 약간 흘러내리는 듯하고 구김이 잘 가지 않는 섬유예요. 그리고 스판의 느낌이 조금 있어서 잘 늘어나는 원단이기 때문에 바느질에 신경을 써야 해요. 긴 고름을 허리 중간에 나있는 구멍으로 이렇게 빼서 허리를 한 바퀴 돌려주게 될 건데 이 구멍을 만들 때도 간격을 잘 조절해서 만들어준다면 좁거나 넓게 되지 않고 고정이 정확하게 될 수 있어요.
자, 이제 예쁜 생활한복 치마를 만들어서 한번 입어볼까요? 우선 도식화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. 우선 신체를 간략하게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. 허리와 다리 라인을 그려주고 치마를 입혔을 때 어떤 느낌이 될 수 있는지 한번 추측해 보는 거예요. 이렇게 하는 것과 안 하는 것은 사뭇 다르답니다. 막상 입혔을 때 느낌이 다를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신체를 그렸으면 그 위에 원하는 치마의 디자인을 해보는 거예요. 무릎선에서 조금 덮이는 느낌으로 치마 길이를 정하고 주름의 느낌도 어떤 식으로 들어갈지 간격도 정해봐요. 허리단은 육 센티미터로 할 것이고 치마 부분의 길이는 오십일 센티미터로 할 거예요. 주름의 하나의 너비는 이 점 오 센티미터로 할 거고 옆구리에서 매지게 되는 고름의 길이는 하나는 오십사, 하나는 구십육 센티미터로 할 거예요. 허리단은 허리를 한 바퀴 반 정도 휘감기 때문에 앞부분의 짧은 허리단은 삼십일 센티미터 길이로 하고 뒷부분과 겹쳐지는 허리단 부분은 오십오 센티미터로 할 거예요. 그렇다면 총 허리단의 길이는 팔십육 센티미터가 되는 거예요. 이것을 펼쳤을 때의 그림으로 그려주면 허리단 짧은 곳은 삼십일, 긴 곳은 오십일 센티미터. 긴 허리단에 붙는 긴 고름은 구십육 센티미터, 짧은 허리단에 붙는 짧은 고름은 오십사 센티미터, 허리단은 육 센티미터, 고름의 너비는 사 센티미터.
치마는 총 다섯 폭으로 이을 거기 때문에 그림에서는 이렇게 표시해 보도록 할게요. 치마 길이는 오십일 센티미터. 완성했을 때의 치마 치수를 정했다면 재단할 때의 치수를 다시 한번 계산하는 게 재단할 때 실수를 막을 수 있어요. 허리단 같은 경우에는 반을 접어 사용할 거기 때문에 육 센티미터, 육 센티미터, 총 십이 센티미터의 너비를 사용하고 바느질이 되어지는 양쪽 끝에 시접 부분은 일 센티미터, 일 센티미터, 총 이 센티미터 시접을 더해 줄 거예요. 그러면 우리가 재단해야 하는 너비는 십사 센티미터가 돼요. 길이는 삼십일 센티미터로 하기로 했기 때문에 시접 너비를 이 센티미터 더 더해서 삼십삼 센티미터 길이로 갈 거예요. 그러면 삼십삼 센티미터 길이에 십삼 센티미터 높이로 해서 한 장이 필요하고 긴 허리단 부분도 오십오 센티미터 길이에 시접 이 센티미터 해서 오십칠 센티미터 길이에 십이 센티미터 너비에 시접 이 센티미터, 십사 센티미터 높이로 오십칠에 십사 센티미터 긴 허리단이 필요해요. 고름의 경우에도 사 센티미터 너비로 할 거기 때문에 반을 접었을 때 사 센티미터, 사 센티미터가 팔 센티미터 필요하고 시접이 이 센티미터 필요해요. 그래서 총 십 센티미터 길이, 높이, 너비로 할 거고 짧은 고름은 오십사 센티미터 길이에 시접 이 센티미터를 해서 오십육 센티미터 길이로 필요해요. 긴 고름은 구십육 센티미터에 이 센티미터 시접을 더해서 구십팔 센티미터 길이로 하고 너비는 십 센티미터로 같아요. 짧은 고름 한 장, 긴 고름 한 장을 재단해야 해요. 치마 재단 같은 경우에는 준비되어 있는 원단의 양에 따라 조금씩 달라질 수 있어요. 우선 치마의 길이는 오십일 센티미터로 정해놨지만 한 폭당의 너비는 아직 정하지 않았어요. 저는 준비되어 있는 원단이 두 마가 채 안 되기 때문에 아주 아껴가면서 치마를 만들어야 해요. 우선 치마 재단에 필요한 감을 그림으로 그려볼게요. 오십일 센티미터 길이의 치마의 경우에는 시접이 오 센티미터가 들어가야 해요. 왜냐하면 이번에 하는 바느질은 안감과 겉감이 함께 붙어있는 물겹 바느질로 할 거기 때문에 치마단에 삼 센티미터의 시접이 들어가고 바느질 시접으로 이 센티미터의 시접이 들어가기 때문에 총 오 센티미터 시접이 필요한 거예요.
그렇다면 치마 길이는 오십육 센티미터로 재단이 되고 각각의 다섯 장의 폭이 필요한데 이거는 치마 원단에 따라 많이 조절될 수 있어요. 또 다섯 폭 중 제일 첫 번째 폭과 마지막 폭은 마름모를 양쪽으로 기울이지 않고 한쪽 만나는 부분만 기울이고 끝나는 부분은 기울이지 않을 거예요. 왜냐하면 치마를 입었을 때 다리 옆 라인에 따라 치마의 라인도 함께 흐르게 하기 위해서예요. 다음 시간에는 재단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